성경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 가운데 하나가 등장합니다. 뭐라고 얘기하죠? 삼십이 절.
진리를 알지니
진리를 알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너희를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리라.
자유롭게 하리라. 그 성경 구절이 어디라고요? 요한복음
팔
팔 장
팔 장
팔 장
장
삼십이 절.
삼십이 절.
삼십이 절.
요거 외워두세요.
팔 장 삼십이 절.
네, 팔 장 삼십이 절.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언제라도 얘기할 수 있게
음.
예.
외워두세요.
진리가 너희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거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에서 진리는 예수님입니다. 이건 저기
음.
양보할 수 없는 분명한 일입니다. 요한복음의 경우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아, 진리라는 게 뭔가에 가려져 있던 것을 열어 보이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늘 저는 이제 아, 지난주에도 얘기했던 것처럼 종교적인 언어를 일상의 언어로 번역해서 생각하는 습성을 가져야 합니다 하는 얘기를 했었는데, 그렇죠. 이게 둘 다 어려워. 뭐가 진인지 참.
진.
그리고 이 이치, 그죠?
진.
리라고 하는 것도 어려워요. 쉽지 않아요. 진은 뭐고 리는 뭔가 너무 어려워요. 이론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음. 내가 진리 안에 있을 때 사람들을 대할 때 나는 어떻게 대하냐면 음. 진정성을 가지고 대해요. 진정, 진심,
정.
진심,
진심,
그 다음에 진실.
진실,
진실,
진실이라는 게 뭐예요? 참의 열매죠.
진철.
참 속에 속해 있는 마음이죠. 참에 속해 있는 감정이죠. 이렇게 보면 어떤 사람이 사람을 대할 때 진정성 있게 돼요. 가식적이지 않단 말이에요. 음. 그를 나의 이익을 확보하기 위한 수단으로 대하지 않고 음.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대해줄 때 진정성이 느껴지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마음이 풀어지는 것은 언제냐면 아주 진리의 얘기를 원구 씨에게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이렇게 얘기해 줄 때가 아니라 그냥 원구 씨의 아픔 같은 것들을 안는 거지.
맞아.
그 사랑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compassion, 영어로 얘기하면 compassion이라고 얘기하는데 com은 함께라는 뜻이고 passion은
함께, 열정,
열정,
아파하는 거예요. 열정이지만 함께 아파하는 거예요.
함께 아파.
그러니까 누군가의 아픔을 함께 아파하고 누군가의 슬픔을 함께 슬퍼하는 거죠. 짐짓 연기하는 게 아니라 그때 느끼잖아요. 진정성이. 그렇잖아요. 그리고 아, 동준 씨는 정말 진실한 사람이야 하면 느낌이 있잖아요. 어떤 건지. 진실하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진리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들을 낳아요. 이런 삶을 낳게 돼 있어요. 진리로부터. 근데 진리가 낳는 가장 귀한 선물은 이런 것이기도 하지만은 뭐라고 말합니까? 자유. 음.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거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고 보면 진리의 반대말이 거짓처럼 보이기도 하지만은 진리의 반대말은 죄이기도 합니다.
음.
죄라고 하는 것은 여기 넉사자 비슷한 게 있지만 사실은 그물이거든요. 그물. 그물망, 네트.
음.
그물에 걸려.
그 비는 아닐 비자니까 잘못한 사람을 그물로 씌우는 거예요.
오,
음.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부자유하게 해요.
아.
맞아. 어,
죄가 우리 속에 오게 될 때 우리는 자유롭게 살 수가 없어요. 죄 짓는 순간 우리는 뭔가에 묶여 있습니다. 그런데 진리가 하는 일은 뭐냐면은 이 묶여있던 것들을 풀어내요. 그게 내가 자유롭게 만들어준다. 자, 다시 복습합니다. 요한복음에서 진리는 이론이 아닙니다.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
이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일은 결국 뭐예요? 죄 가운데 매여 있는 사람들을 자유롭게 해주셔서 음. 결국 뭐예요? 진실의 사람, 진심의 사람, 진정의 사람을 만든다.
진정성.
음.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 자유라고 하는 게 참 좋은데, 뭐 한용운의 시도 그런 거 있죠. 남들은 자유가 좋다지만 난 복종하는 게 좋다고 얘기합니다.
음.
그렇게 얘기하면서 당신에게 복종하는 그것이 내게 행복이라고 말하긴 하는데, 근데 여러분, 인류의 역사를 얘기할 때 역사를 뭐로 얘기하냐면 자유의 확대 과정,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옛날에는 여러분 어떤 사람들이 노예제 사회도 있고 농노제 사회도 있고, 그렇죠. 사실 시민사회라고 하는 게 형성된 게 얼마 안 됐습니다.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그렇고요. 특별히 미국 같은 나라에서도 어, 짐 크로우법 같은 것 때문에 흑인과 백인 사이에 어떤 차별이 자심했었고, 이런 것들이 법적으로 철폐한 게 얼마 안 됩니다. 사실은 자유가 없었죠. 자유의 확대 과정이죠, 역사라고 하는 것이. 그러니까 자유는 모든 억압으로부터의, 우리를 얽어매고 있는 억압으로부터의 해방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흔히 freedom from 뭐 뭐 이렇게 해요. from이야. 뭐 뭐로부터 억압, 가난, 죄, 그렇죠? 착취 이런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져야 돼. 내가 존엄한 인간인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엄한 인간인데 나의 자유를 박탈당하고 누군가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수단으로 바뀐다고 한다면 인간 소외이고, 그렇죠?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거잖아요.
우리 똑같습니다. 어떤 사람들을 대할 때도 절대로 수단으로 대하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모든 억압으로부터 자유로워져야 돼요. 그런데 아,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될 때 나를 얽매고 있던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져요. 세상 사람들의 시선, 사람들의 나에 대한 평가, 이런 것들이 나를 쥐고 흔들 수가 없어요. 왜? 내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어떻게 잇대어져 사느냐 하는 것이고, 이게 뭐냐면 내적 자유를 우리에게 줘요. 흔들리지 않아요, 거기에. 그렇죠? 내적 자유가 우리에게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래서 당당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너 그렇게 사는 게 아니야. 왜? 난 됐거든요. <laughs> 난 이렇게 사는 게 좋아요.
아,
어. 이게 세상 사람들, 세상이라고 얘기해서 안 됐습니다만 어쨌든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 있잖아요.
네.
행복하기 위해서는 이래야 되고 성공하기 위해서는 이래야 되고 너도 여기에 타협해야 되고 하고 얘기할 때 난 그렇게 안 살 겁니다. 자유. 음. 이게 무엇무엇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그러나 성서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자유라고 하는 것은 무엇 무엇으로부터의 자유이기도 하지만 무엇 무엇을 위한 자유이기도 합니다.
음.
Freedom for 그런 음. 어떤 자유냐면 원구 씨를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누릴 수 있는 것들을 포기할 수 있는 자유.
음.
어.
진짜 사랑이다, 사랑.
그 사랑이죠.
네.
사랑이죠. 내가 내 자녀를 위해서, 옛날에 어머니들이 그러잖아요. 가난했던 시절 얘기입니다. 어머니도 식사 같이 하세요. 그렇게 얘기하면 나 부엌에서 먹었다.
아,
음, 맞아.
아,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요.
정말 드신 줄 알았거든, 옛날엔.
생선 대가리 좋아하신 줄 알았어요.
네.
아, 생선 대가리나 생선 배 씁쓸한데 그런데 좋아하시는 줄 알았거든.
내장.
난 여기가 맛있어.
아.
제가 그거 모아놨었잖아요, 엄마 드리려고. 대가리를 하나하나 한 팩 한 팩 넣어가지고 그거를
아, 좋아하시는 줄 알고.
순수한 마음.
냉동칸에 넣었다 해도 엄마가 기절하시는 거예요. 너무 순수해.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에서 바울 사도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음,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 하라. 이게 뭐예요? 무엇 무엇을 위한 자유입니다. 그렇죠? 내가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롭게 됐어요. 이게 고린도 전서 구 장 십구 절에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누구도 내 삶을 규정할 수가 없어요. 내 삶의 주인은 나예요.
그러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그렇죠? 바울 사도는 세상의 어떤 것에도 매이지 않은 자유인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일을 위해서는 기꺼이 종 노릇하겠다. 이게 뭐냐면 적극적 자유입니다. 바로 이것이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는 건데, 음. 결국 종노릇 했기 때문에 바울 사도가 스스로 종노릇하고 집에 돌아와서 아, 비참해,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돼, 이러면 그건 자유가 아니죠. 그렇죠? 자기를 기꺼이 그를 위해 희생하고 내려줬는데도 불구하고 행복해. 이게 자유예요. 진짜 자유는. 그러니까 종되는 자유. 이게 이제 복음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자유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내 속에 들어오게 되면 그 자유가 있어야 돼요. 제가 슬퍼하는 건 뭐냐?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들이 너무 부자유해. 꽉 막혀 있어요. 자기에게 온통 붙들려 있고, 그렇죠? 여기 매이고 저기 매이고, 그리고 남에게 종노릇 절대 안 해요. 이거 뭐냐? 말씀 안에 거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게 슬퍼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디라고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팔 장 삼십.
팔 장
요한복음 팔 장
팔 장 삼십이 절.
삼십이 절.
삼십이 절. 정말 마음속에 붙들고 살아요. 모든 종교의 핵심입니다. 이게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거다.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부자유하다고 생각하세요?
음.
우리를 위해 당신의 목숨까지 다 바치셨는데 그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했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기꺼이. 그리고 비참함을 느꼈나요? 아니에요. 음. 주님은 기쁘게 그 일을 감당했어요. 이게 자유입니다. 그죠? 음. 이 자유, 궁극적 자유, 여기까지 우리가 이르러야 하는 거예요.